안녕하세요. 평택 자비원 벼락대신 도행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힘든다 그죠? <laughs> 세상 살기가. 요즘처럼 힘들게 살기 힘들면은 참 다들 좀 살려고 살고 싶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. 그래도 어떻게 합니까? 산사 한 목숨, 산 목숨은 살아야 되니까 우리 그래도 살아봐야지 안 되겠습니까? 그러라고 예, 참고로 하셔가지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해가지고 띠 월별 운세를 올리고 있거든요. 좀 이쁘게 좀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그러면 닭띠 팔월 운세를 설명 한번 해볼게요. 이십팔 세 계유생. 계유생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일이 서서히 풀려나가기 시작해요. 지금 풀리고 있는 중이고요. 있는데, 있는데 이제 반면에 뭐가 생기느냐 그러면은 이 장걱정이 생겨요. 막, 뭐 이 집 저 집이고 어느 가정이고 뭐 이게 좀 장걱정이 좀 많이 생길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를 갖다가 이 지혜롭게 잘 대처하시면은 그것도 무난하게 잘 넘어갈 것 같습니다. 그거는 장걱정이니까. 그런데 또 좋은 소식은 이 멀리서 반가운 소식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지금 현재 뭐 상황이 좀 다 힘들지만은 그래도 희망을 잃지 마시고 열심히 사시면은 아마 참 좋은 소식도 들어오고 반가운 일도 생기고 좋은 일도 생기고 모든 일이 잘 될 것 같습니다. 두루두루 건강 잘 지키시고 잘, 예, 씩씩하게 화이팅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십 세 신유생. 신유생자 같은 경우에는 쉽게 말하면 내가 막 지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 아닙니까, 그제? 근데 전화위복하는 운이 들어오고 있거든요. 전화위복으로. 그게 나빴던 일이 그게 도로 나한테 운, 아주 대운으로 바뀌는 그런 운이 들어와요. 운이 들어오니까는 자신도 모르게 막 용기와 희망이 솟아나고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막 그런 힘이 생기거든요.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긍정적인 힘이 막 생겨요. 그러니까는 이럴 때 그 운을 잘 잡으셔야 돼요. 진짜로. 그러니까는 이게 지금 현재 어떤 운이 들어와 있냐면은 문서운도 들어와 있고 이동 변동운도 들어와 있거든요. 그러니까는 요럴 때, 요럴 때 자꾸 내가 힘든다고 힘든다고 내가 그냥 코, 코, 코 거꾸로 쳐박지 마시고 힘내가지고 앞을 잘 쳐다보면서 주변 잘 살펴보면서 꾸준하게 나아가시다 보면은 아마 전화위복이 돼, 나쁜 운도 전화위복이 돼가지고 아주 대운으로 바뀌어서 아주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. 부자 되세요. <laughs> 그리고 오십이 세 기유생. 기유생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이렇게 여행을 갔다가 계획을 하고 계신다 그러면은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는 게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.
이게 좀 나라 운도 그렇고 지금 뭐 우리나라 지금 하늘이나 땅이나 전부 다 이게 지금 인, 사람들이나 지금 인재도 들어와 있죠. 하늘에 그거 운도 지금 안 좋죠. 자연극이잖아요. 태풍 이게 천지지변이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코로나가 뭐 또 돌죠. 시국 역시 나라 운도 안 좋잖아요. 막 사, 상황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돼 있거든요. 이럴 때일수록 이 자신도 모르게 이게 돌발적인 이게 사고수가 따라, 따라댕겨요. 내가 그 여행을 하고 계시고 또 내가 뭐 아이 뭐 뭐 난 나라면 괜찮겠지, 나는 괜찮을 거야 하고 한번 움직였다 그러면 돌발 사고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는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움직이셨다면은 좀 많이 조심스럽게 움직이시는 게 아마 가장 좋은 방법일 듯 합니다. 그리고 육십사 세 정유생, 정유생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막 주변에 일어나는 일에 지금 막 감정이 막 솟구쳐 가지고 자신도 모르게 감정 다스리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이 와 있을 수가 있어요. 자신도 모르게 와가 있었거든요. 그런데 그 감정이 앞서가 욕심도 생기고 허욕이나 탐욕이나 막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하면 내가 이걸 잡을 수 있고 저걸 하면 저걸 잡을 수 있고 막 이런 감정들이 막 용솟음 치고 할 때 그때 안 돼요. 절대 그렇게 하시면은 이 감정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. 모든 것이 다 내 거가, 내 거가 될 것 같지만은 그게 다가 될 수가 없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감정 조절을 잘 하셔가지고 괜한 일을 뭐 벌리지도 마시고 참견도 마시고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게 좋아요. 아니면은 내가 낭패수가 따라요. 낭패수가 따르고 손재수가 따르거든요. 그러니까는 모든 것이 내가 조심스럽게 내 감정 다스려서 조심조심스럽게 나아가시는 게 좋아요. 왜? 삼재는 삼재값을 하거든요. 그거를 꼭 명심하셔서 움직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그리고 칠십육 세 을유생, 을유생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세상사가 그렇잖아요. 이 나이쯤 되면은 그죠? 뭐 내가 생각대로 마음대로 인생살이가 다 잘 된 것 같으면은 뭐, 뭐, 뭐 이 나이 되면은 뭐 세상에 뭐 걱정이 뭐가 있겠습니까? 뭐 자손들이고 뭐고 뭐 다 그거 돼가 있을 건데, 근데 그렇게 안 돼, 그렇게 돼가 있는 분도 있을 거고 안 되신 분도 계실 거라는 거죠. 그렇게, 그렇게 돼 있는 분도 또 지금 마음고생하고 계시는 분도 계실 거라는 이야기예요. 그러니까는 이것을 무엇을 갖다가 내가 뭐 이렇게 하려고 하거나 무슨 나서서 어떻게 뭘 처리를 하려거나 하다 보면은 내가 낭패를 도로 볼 수가 있거든요. 뭐 누구 주변 사람이나 내 자손들이고 모든 것 할 때서. 그러니까는 남의 말 듣지 마시고, 남의 말 듣지 마시고 본인 감정 잘 다스려서 내가 건강에만 신경 쓰시는 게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본인을 위해서 좋을 듯 하거든요. 이게 본인을 위해서 건강에 특별히 신경 써서 이게 지내시는 게 아주 가장 좋을 것 합니다. 와야든지 모쪼록 두루두루 가네 가정에 다 와야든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, 부자 되십시오. 성불하십시오.